뭐? 뭘 그렇게 넋놓고 보고 있어? 화났어? 많이 놀랬나 보다, 야. 미안. 아, 그렇게까지 놀랄 줄 몰랐어.
너 나한테 할 말 없니?
할 말? 네가 할 말 있다고 나오라며.
혹시 나한테 고백할 거 없나 해서.
너 어떻게 알았대? 하여간 진달래 너는 눈치 백단이다 진짜. 전에 내가 좋아한다고 했던 말 기억해? 그때는 내가 농담처럼 넘어갔었는데 진심이었어. 실은 처음이야. 진심으로 누군가에게 내 마음을 고백한다는 거 말이야. 진달래, 난 너 진짜 진심으로 너를 사랑.
다 거짓말이었니? 엽서도 어릴 때 추억도 전부 다?
아니야, 달래야, 나 얘기하려고 했어. 다 얘기하려고 했는데.
아니? 썸머가이즈에서 나가줘.
그대 떠나간 그 빈자리에 나 홀로 멍하니 앉아있죠. 혹시나 그대 다시 돌아올까봐 바보처럼 멍하니 앉아있죠.
널 좋아한다는 내 진심은 결국 거짓말이 되었다.
전부 끝났다고 기억 속에 너를 지워보지만 돌아온다 돌아온다 돌아온다. 이젠 괜찮다고 내 마음을 겨우 위로하지만 혼자 남아 혼자 남아 혼자 남아. 음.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데도 그대 모습 흔적도 없는데도 텅 빈 자리 자꾸만 커지고 커져서 내 맘 아프게 해도 아물지 않은 너의 빈자리가 수없이 내게로 돌아온다.
야, 어디가?
혹시 네가 올까?
태우가 사기꾼이라니. 걔 썸머가이즈 진짜 좋아했는데.
그러니까 사기꾼인 거지. 하나부터 열까지 다 거짓말이야. 며칠 전에 했던 사기꾼 얘기 태우 맞죠? 알고 있었는데도 얘기 안 한 거네요?
나 진달래 좋아해. 다른 건 다 거짓말인데 그건 진심이야. 한 번만 더 거짓말을 할 수 있을까? 날 부디 용서하지 말아달라고.